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항상 더 나은 삶을 향해 함께하고 싶은 김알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조금 더 편안하게 연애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저는 교회를 다녀서요, 저보다 어린 친구들을 만날 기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연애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고 연애 상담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언니, 누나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외로워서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시간입니다. 외로워서 연애해 보신 적 있나요? 외로워서 연애를 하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대부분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더 즐겁고 재밌게 보내고 싶은 마음에 함께할 사람을 찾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단지 외로움을 이겨낼 힘이 없어서 연애 상대를 찾고 그 사람에게 의지하는 식의 연애를 하게 되면요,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요즘 친구들을 보면 대부분 어플을 통해서 잘 만나더라고요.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연애를 하고 싶은 이유가 단지 외로움이라면 그 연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진심으로 좋아하고 최선을 다해보고 싶은 상대를 찾은 게 아니라면요, 그런 사람을 만날 때까지 당신의 연애를 조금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20대를 지나왔지만요, 사람에게 외로운 감정이라는 건 지극히 당연한 감정이더라고요. 그런데 그 외로움과 맞닥뜨리면 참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외로운 것 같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아무나 만나서 연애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연애를 가볍게 시작해서 서로에게 부담 안 주는 가벼운 만남으로 연애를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그런데요, 결국 살아보니 마음은 함부로 쓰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숨쉬고 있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요, 사람은 늘 외로운 존재예요. 그래서 이 외로움에 연연해서 연애할 필요는 없습니다. 외로울 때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요, 상대를 제대로 볼 줄 모릅니다. 거의 대부분은 나한테 잘해주니까 괜찮겠지 하고 쉽게 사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중에 아니면 저 사람도 지금 외로워 보이는데 서로 만나보면서 알아가면 되지, 만나보다가 아니면 헤어지면 되지, 이렇게 아무나 대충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가볍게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시작된 관계는요, 연애 초반에는 서로의 새로움과 신선함으로 잠깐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금방 안 좋은 분위기가 찾아옵니다. 초반에 로맨틱한 말들과 행동으로 채워진 순간들은요, 금방 허무함으로 찾아옵니다.
내가 마음이 급해서 너무 외로워서 그냥 날 좋아해 주니까 잘해 주니까 괜찮다는 생각에 성급하게 상대를 골라서 연애를 시작했다면요. 또 그만큼의 마음속 허기가 크게 찾아옵니다. 그러면 도대체 나란 사람은 뭐지? 있어도 외롭고 없어도 외롭고 이런 생각까지 이어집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평소에 좋아하지 않지만 눈앞에 먹을 게 있어서 그 음식으로 배를 채웁니다. 먹을 때는 기분이 좋지요. 그런데 먹고 나면 기분이 어때요? 아, 조금만 더 참았다가 치킨 시켜 먹을 걸 후회가 찾아옵니다. 그런 맥락과 같습니다. 연애는요, 내가 좋아하고 최선을 다 해보고 싶은 사람과 해야 합니다. 그래도 서로 다른 사람이다 보니 늘 좋을 수만은 없는 게 사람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내 외로움을 채우면 된다는 생각으로 만날 상대에 대한 검증도 확실히 하지 않고 관계를 맺어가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요즘 세상이 무서워요. 대부분 사람은요, 처음은 누구나 다 좋습니다. 처음부터 안 좋으면 관계의 발전 자체가 안 되겠죠. 사람은 누구나 처음에는 다 잘해주고 저 하늘에 별도 따다주고 다 해줄 것처럼 나를 공주처럼 왕자처럼 만들어줍니다. 동화 속이 따로 없죠. 그것만 보고 아, 나를 엄청 많이 좋아해 주는구나. 이 하나의 만족만 보고 시작하게 되면요. 상대방도 사람인데 일방적으로 계속 채워주기만 하다 보면 서로 점점 서운해지는 일들이 생깁니다. 내가 만난 목적이 사랑이 아니라 외로움 해소에 있기 때문에 상대가 더, 더 열심히 채워주지 않으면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서운해지고 변한 것 같고 계속 변한 것 같은 모습만 자꾸 눈에 들어옵니다. 불만이 쌓이는 거죠. 그래서 이미 애초에 조건부터가 성립이 되지 않는 문장입니다. 외로움이라는 건 상대가 다 채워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외로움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부어도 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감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걸 내 자신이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상대방에게 그 키를 넘겨버리면 상대방이 채워줄 수 있는 건 결국 한계가 있습니다. 애초에 가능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어느 누가 내 입맛에 맞게 모든 걸 맞춰주고 채워줄 수 있겠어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구독자님들도 해보셔서 알겠지만 연애를 한다고 해서 외로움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건강한 관계는 서로 하기 나름입니다. 외로움에 입각해서 시작한 연애는 처음보다 조금만 소홀해져도 서운해지고 변한 것 같고 실망하는 일이 늘어납니다. 그렇게 다투는 일이 잦아지고 상대에게 바라는 점만 늘어나고 상대에게 변했다며 계속 비난하게 됩니다. 어느새 만족하지 못하는 투덜이가 되어 있는 거죠. 더 심각하게는 상대를 원망하고 집착하는 현상까지 보이게 됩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외로워서 연애를 시작한 게 잘못이 아닙니다. 방법을 몰라서 연애를 선택했을 뿐인데 결과가 내가 기대한 결과가 아니다 보니 마음이 다치실까봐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인생을 배워가는 한 과정일 뿐입니다. 외로워서 시작한 연애다 보니 상대방에 대한 의지가 커지게 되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길 바라는 이기적인 연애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아닌 나의 모습이 이번 연애에 그렇게 투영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나도 나에게 실망할 수 있고 연락하는 패턴도 마음에 안 들고 평소에 괜찮았던 부분마저도 만족이 안 되고 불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맙게 여겨야 될 부분은 어느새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있고요. 그래서 사람은 상대적이다 보니 상대도 지치고 서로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작한 연애는요, 혼자일 때보다 더 외로워질 수 있습니다. 혼자일 때는 혼자라서 외롭다라는 게 인정이라도 되는데 둘인데 외로우면요, 이거 정말 이 감정은 정말 힘들고 답답하고 짜증까지 올라옵니다. 혼자일 때보다 둘일 때 더 외로울 수 있습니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찰떡같이 공감이 되시죠? 연애는 외로움의 도피처가 아닙니다. 그래서 아무나 만나서 시작하지 마세요. 이렇게 시작된 연애에서는 정말 만족할 만한 행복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나의 외로움은 나 스스로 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 스스로 나 혼자일 때, 그 시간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때, 그때 연애를 시작하셔야 그 연애가 건강해집니다. 그래서 외로워서 연애가 하고 싶다면요. 그 시간에 내가 나를 가꾸며 준비하는 기간으로 시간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히려 기분 전환도 더 되고요. 내가 내 가치가 그만큼 더 올라간 것 같고 자신감도 더 생기게 됩니다.
오히려 그렇게 운동도 하고 책도 읽고 나의 지식과 교양을 쌓다 보면요. 그때 비로소 외로움이 한결 달아납니다. 괜히 나한테 잘해준다고 무작정 덥석 그 만남을 허락하지 마시고요. 꼭 사람을 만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만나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혼자 지내면서 천천히 상대를 찾는 편이 훨씬 더 낫습니다. 섣불리 만나서 관계를 형성하고 또 헤어지고 이런 반복 속에서 상처와 마음의 공허함이 더 커집니다. 연애와 이별 과정에서 큰 상처를 받게 되면요. 그 후폭풍은 외로워서 힘든 것과는 차원이 다른 힘듦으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시작은 좋았지만 헤어질 때 깨끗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헤어지고 싶다고 다 쉽게 헤어져 주는 게 아니에요. 연애는 헤어지는 과정이 정말로 중요한데요. 나를 놓아주지 않는 사람이면 어떡해요? 꼭 신중하게 사람을 먼저 보시고 연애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신중하게 이 모습 저 모습을 보고 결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연애하는 내내 어긋나는 부분이 많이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끌려다니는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연애 패턴이 반복적으로 지속된다면 이건 내가 나의 내면을 갉아먹는 일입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써야 될 에너지를 계속 스쳐 지나갈 인연에 쓰이고 있으니까요. 마음이 계속 공허한 쳇바퀴를 굴립니다. 그래도 그 과정에서 좋은 사람을 만나서 서로 잘 만난다면 너무너무 잘된 일이고요. 그리고 헤어지더라도 이별 과정도 신사답다면 너무 다행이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 사람을 잘못 만나면요, 인생이 심각하게 꼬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 점 꼭 생각하시고 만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요, 우리 구독자님들처럼 다 좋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서 나의 외로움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구독자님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너무 외로워서 힘들다면요. 외로움은 나의 친구입니다. 나의 친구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을 이루고 뽁닥뽁닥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봐도요. 누구나 외로운 순간은 다 있습니다. 있어서 외로운 순간이 또 있어요. 아무리 많은 군중 속에 있어도 자기 자신이 외로우면 그 사람은 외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외로움은요, 누군가와 같이 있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무언가를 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완전히 해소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마인드에 달린 거예요. 어느 상황에 놓여 있어도 나의 마인드가 건강하게 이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나와 영원히 함께할 친구라고 생각하시고요. 섣부른 선택으로 나를 더 외롭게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연애는요, 내가 외로울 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준비가 되었을 때, 내가 사랑도 잘 받고 잘 줄 수 있을 때, 누군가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 때, 그때 하셔야 서로서로 건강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나야 당신도 그 사람도 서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의 행복이 곧 나의 행복이라 여겨질 수 있을 때, 그때 하세요. 내가 너무 외로울 때는 나쁜 사람도 좋게 보이는 이상한 마법에 걸릴 수 있습니다. 최대한 사람을 경계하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의 마음이 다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외로울 때 연애를 하면요, 나도 상대방에게 안 줘도 될 상처를 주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가해지요. 그래서 내가 준 상처를 또 내가 돌려받을 수도 있고요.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지 마시고요. 나 스스로 건강하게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있어서 외로운 건 너무나 당연한 감정이니까요. 그 감정에 너무 연연해하지 마시고요. 날 위해 투자하고 가꾸는 데 시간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은요, 분명 한 분 한 분 다 매력있고 아름다우시고 멋지신 분들이니까요. 서두르지 마세요. 좋은 사람이 되어 우리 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